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오늘 상승한 종목들 재료와 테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수 같은 경우 이제 오늘 오전에는 살짝 밀리는 듯 분위기가 형성이 되다가 좀 잘 지지받으면서 오후장에 조금 반등을 했고, 어, 양봉 마감을 했어요. 이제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는 중이고 큰 상승은 나오지 않아도 그래도 잘 안 빠지면서 좀 견조한 흐름이 나오고 있, 나오고 이제 박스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 좀, 어, 좀 강한, 강했어요. 되게 코스닥 같은 경우 좀 강했고, 이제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가 스푸트니크 V, 이제 러시아 백신 관련한 이 테마인데, 이제 휴, 휴온스 어제, 어제 이수앱지스가 이제 기술 이전 관련해서 먼저 상한가를 갔죠. 기술 이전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그리고 오늘 또 이제 휴온스 글로벌이 러시아 백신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 나오면서 이 휴온스 글로벌 관련 그룹들 굉장히 강했어요. 어, 휴온스 글로벌, 휴메딕스, 휴온스 이제 이렇게 다 상승이, 상승이 크게 나왔고, 에스티팜 같은 경우 이제 국내 제약사 코로나십구 해외 백신 국내 대량 생산 계약 진행 소식 속 위탁 생산업체 거론 모멘텀의 모-, 모멘텀 지속에 좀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어, 다른 씨엠오인 어, 바이넥스 같은 경우 조금, 음, 흐름이 오늘 움직임은 있었는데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고요. 대정화금 같은 경우 이제 휴온스 글로벌의 원료 납품을 부각받으면서 관련주 테마성으로 상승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정치 테마주들 이제 그냥 계속 강하죠. 계속 강한 정치 테마주 대상홀딩스 우, 위즈코프, 크라운제과 우, 크라운 해태홀딩스 우, 깨끗한 나라 우, 덕성우. 어, 전반적으로 본주보단 우선주가 흐름이 되게 강했고요. 어, 꼭 이, 이 정치 테마에 있는 우선주가 아니더라도 오늘 좀 상승이 나온 우선주들이 좀 많아요. 오늘 우선주들이 좀, 어, 강했고, 이제 위즈코프 같은 경우 이제 최근 휘발유 값 상승에 따른 주가 상승 모멘텀이 있었는데, 이제 정승환 위즈코프 대표가 서울대 동문으로 윤석열 관련주 편입이 되면서 윤석열 테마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테마는 씨에스가 오늘 좀 움직였고요. 어, 그리고 지금 중국 산하, 산아제한 폐지 완화 기대감. 어, 중국은행이 이런, 중국은행이 지금 중국 인민, 인민은행이 산아 제한을 즉시 폐지해야 한다고 이제, 어, 내용의, 그런 내용의 보고서를 마-, 나오면서 저출산 유아 관련 이런 산아 관련한 테마가 움직였어요. 출산주들 아가방 컴퍼니, 오가닉 코스메틱, 제로투세븐, 캐리소프트. 어, 먼저 선도에서 대장으로 치고 나간 건 제로투세븐이었는데 상한가를 못 들어갔어요. 몇 번 시도, 한 두 번, 세 번 정도 시도하다가 실패하면서 실망 매물이 쏟아졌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가방 컴퍼니가 대장으로 치고 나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가네티 코스메틱도 조금씩 올라왔고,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도 상승이 나왔는데 후발주라 밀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 신규 상장주 바이오다인과 네오이뮨텍, 뭐 다 별 둘 다 특별한 그건 없는데 그냥 신규 상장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온 모습이고, 그 외 개별 호재 있는 종목들로 한국석유 이제 무상증자 권리락 후 상승 모멘텀이 지속되는 모습이고, 엠에프엠 코리아 미국 리테일 업황 반등에 따른 수혜 기대감 지속, 엠투엔 이제 신라젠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하고 선정되어 선정 및 항암 분야 최고 권위자 영업 영입 모멘텀이 지속되는 모습이고, 이제 한컴위드 글로벌 디지털 자산 기업 아로하나 테크의 투자 모멘텀 지속의 급등, 중앙에너비스 유가 상승에 따른 상승, 효성 티앤씨 스판덱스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 일 분기 실적과 스판덱스 수요 증가 기대감, 어, 이런 대형주가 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와서 좀 놀랐어요. 엄청 강력한 호재가 있던 건 아닌데, 어, 예를 들어 예전에 엘지전자가 뭐 마그나랑, 아, 엘지전자가 이제 애플카 막 그런 애플카 같은 그런 기대감이 붙어주는 재료가 붙어주진 않았는데 단순 실적과 수요 증가 기대감으로 좀 크게 이런 대형주가 상승이 크게 나온 모습이고, 임팩 이제 최용선 대표가 전일 확대경제 장관 회의 참석 소식 속 급등했다고 하는데, 어, 이런 걸로도 상승이 나오는구나 하고 좀 배웠던 것 같습니다. 뭐 엄청 강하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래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우진플라임은 오늘 특별한 뉴스는 없었는데 이제 사월 팔일 날 무상증자 결정 공시 있었고요. 롯데 정밀화학이 이제 저평가 요인이 해소 기대감 그런 것 때문에 상승이 나온 모습이고, 베스파 이제 관리 종목이고, 어, 자회사 넥사이팅이 개발한 타임디펜서스가 일본 closed beta 돌입 모멘텀 지속으로, 지속이 나, 지속되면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고, 어, 세운메디칼 백신 접종자 수 증가에 따른 이제 주사기 관련주, 어, 세운메디칼 주사기 관련주인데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그 외 재료가 약간 불명확하거나 모호한 것들은 당연히 특별한 기사들은 없어요. 한국 특수형강, 어, 철강주인데, 어, 더 이엔엔 당연히 특별한 기사, 기사는 없는데 이제 사십억 규모, 어, 씨비 발행한다고 결정이 나왔고요. 뭐 팝콘티비 이런 사업을 하는 회사고요. 태영건설후, 뭐 바이오스마트, 마이크로디지탈 특별한 뉴스 없는데 마이크로디지탈 같은 경우 며칠 전 바이오 소부장 대장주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었고요. 어, 아즈텍 더블유비 당일 특별한 뉴스 없었습니다. 음, 이 스푸트니크 V 관련한 테마가 얼마나 강할 계속 갈지는 모르겠지만 언제나 추격 매수 주의하시고요. 이제 좀 새롭게 뜰만한 테마가 이제 저출산 유아 이쪽 테마 같은데, 물론 오늘 한번 해먹고 다시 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그냥, 어, 계속 움직임을 추적할 생각이고, 어, 이제 금요일 끝났는데 모두 다음 주에 더 매매 잘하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거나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